다음 한자는 고울선입니다. 그래, 고울선. 여기 보면은 강의를 드리니까 여기는 이제 물고기도 있고, 그래, 물고기도 물고기, 고기, 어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요 글자는 원래는 이제 요게 양이 이렇게 세 마리 있는 그래 요 형태였다고 합니다. 그래, 요것은 양 냄새 전, 양에서 냄새 나는 그 양 냄새 전이라고 한다 합니다. 그런데 이제 요 전자가 이제 요 글자에서는 이렇게 음이 선으로 되고, 그래서 이것은 나중에 이제 한 글자로 이렇게 생략돼서 나타나서 그래서 지금의 글자가 되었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이것은 갓 잡아 올린 생선이라는 뜻도 있고, 그래서 생선은 이렇게 신선하니까 그래 깨끗하다, 신선하다 그런 뜻도 있고, 이제 그래서 곱다는 뜻, 그래서 지금은 이제 고울선으로 많이 사용된다고 합니다. 자, 고울선 또는 생선선, 뭐 또는 뭐 깨끗하다, 신선하다. 자, 들어가는 낫말 뭘까요? 그래, 뭐 선명하다, 선명하다. 그래, 고울선 밝을명 해가지고 그래 깨끗하고 밝다, 선명하다, 또는 신선하다, 또는 뭐 선혈이 낭자하다. 그래, 피혈자 써가지고 그래서 그래 갓 흘러나온 신선한 피, 선혈 이렇게 되겠습니다. 또 이제 들어가는 낱말이 있습니다. 그래, 우리나라 그 옛날에 왕조 이름에 들어가겠습니다. 그래, 조선에 들어가겠습니다. 조는 아침 조 쓰겠습니다. 그래, 조선 이런 식으로 조선에 들어가겠습니다. 자, 물론 이제 한문 문장에서 요거 선은 드물다는 뜻으로도 쓰이겠습니다. 드물다. 그래, 세상에 그래 신선하고 깨끗하고 뭐 이런 그래 고운 것은 좀 드문 모양입니다. 그래서 드물선. 그래. 자, 그럼 뭐 자, 교원영색이 선, 그래, 자활 교원영색이 선의 인이니라. 그래, 공자님께서 말씀하셨다. 말을 교묘하게 하고, 그래, 얼굴빛을, 그래, 꾸미기 위해서 이렇게, 뭐 좋게 하는 것을 하는 그런 사람은, 그래, 어진이가 드물다 할 때, 그래, 교원영색이 선의 인 할 때, 드물다는 뜻으로도 사용된다 합니다. 자, 그러면은 고울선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